아, 이쁘네. 어, 안녕하세요. 와이티카 김용문 부장입니다. 오늘 차량은 문의도 정말 많이 주셨고 판매도 정말 빨리 된 기아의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삼천만 원 미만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차량 제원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등록 이천이십이 년식 기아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십만 팔천육백육십이 킬로미터, 신차 금액 오천백삼십팔만 원, 추가 옵션 Comfort Drive Wise, 전자제어 서스펜션, 헤드업 플러스 스마트 커넥트, 프리미엄, 메리디안 사운드, 파노라마 선루프 총 육백이십오만 원 추가되었고요. 일 인 신조에 용도연료 없고 무사고에 미세누유까지 없습니다. 전면유리 약간의 스톤 칩 보이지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본넷 마찬가지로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full 엘이디 헤드램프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방향지시등은 순차점등 turn signal 방식의 방향지시등 적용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범퍼 부분 흠집이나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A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판은 하단 부분에 적용되어 있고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실번호판 공개하는 점 참고해주세요. 반대쪽 헤드램프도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에 나와 있고요. 선루프 추가로 개방감을 가지고 있고요. 전자제어 서스펜션 추가로 차원이 다른 승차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유리 이중접합 차압유리가 적용되어 있어서 정숙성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휠에는 미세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앞도어, 앞유리 깔끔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램프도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뒷도어, 뒷유리 깔끔하고요. 커트라인까지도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에는 미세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는 똑같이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후면유리 스톤 칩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트렁크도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범퍼, 범퍼 하단 부분까지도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리어 램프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도 흠집이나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하이브리드를 뜻하는 레터링 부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K8 하이브리드의 트렁크 공간 결코 작지 않고요. 관리 상태까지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니쉬 부분도 깨지거나 스크래치 간 곳 없고요. 트렁크 매트 아래를 여시면 수납 공간, 타이어 리페어 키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겠습니다. 프론트 휀다 깔끔하고요. 휠에는 미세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뒷도어, 뒷유리, 앞도어, 앞유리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램프도 깨진 곳 없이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론트 휀다도 흠집이나 잔기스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휠에는 미세한 주차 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 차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일 인 신조의 용도 이력 없고요. 무사고지만 단순 교환 한 곳이 있습니다. 단순 교환 한 곳은 조수석 프론트 휀다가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미세누유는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언제나 정확한 성능 고지를 위해 노력하고 있고요. 실내 컨디션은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기아 K8의 실내 관리 잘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 환하게 잘 나옵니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추가로 열네 개의 스피커가 웅장한 음악을 감상하실 수 있게 도와주고 있고요. 후석 측면 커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 벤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유에스비 포트 듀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상태 오염이나 흠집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까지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뒷좌석 armrest를 열어보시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에서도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다기능 armrest 적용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컵 holder dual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그니처 모델의 헤드레스트는 뭔가 다른데요. 손잡이 또는 옷걸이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헤드레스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열 관리 상태 너무 좋은데요. 일 열에는 어떤 옵션들이 있고 관리 상태는 어떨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에도 메리디안 사운드 적용되어 있고요. 버튼들도 까짐없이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곳곳에 메리디안 사운드 스피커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실내 상태 깔끔하고요. ambient light까지 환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상태도 깔끔한 모습 유지 중이고요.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조수석 시트 상태 흠집이나 오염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walk-in 시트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진, 후진, 깔끔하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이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Around view, 후방 카메라까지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핸들을 조작하시면 가이드라인까지 움직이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쓰리디로 나타내는 재밌는 모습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터치식 공조기 깔끔하고요. 작동까지 잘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멀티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으로 활성화되고요. 아래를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단자, 유에스비 포트도 듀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를 보시면 드라이브 모드, auto hold, 카메라 on off 버튼, 주차 감지 센서 on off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다이얼식 기어 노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자파킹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보시면 운전석 열선, 통풍, 열선 핸들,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컵홀더는 듀얼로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관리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한데요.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고요. 반자율주행을 위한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telescopic 핸들 적용되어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되어 있고요. 실주행거리 십만 팔천육백육십육 킬로미터입니다. 후측방 모니터 작동 한번 해볼게요. 좌측, 우측 깔끔한 화질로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을 이용하셔서 디자인을 변경하실 수도 있습니다. 추가 옵션인 에이치유디 플러스 스마트 커넥트 추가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으로 운전의 편의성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천장을 보시면 터치식 엘이디 룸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썬루프 스위치 적용되어 있습니다. 후석 전동 커튼 버튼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앞쪽으로 삽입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씨엠 룸미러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앞좌석과 뒷좌석 정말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거기에 옵션까지 많은 이 차량, 제가 앞에서 삼천만 원 미만으로 준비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밖에 나가서 알려드릴게요. 이천이십이 년식 기아 K8 하이브리드 시그니처, 주행거리 십만 팔천육백육십육 킬로미터, 신차 금액 오천백삼십팔만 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이천팔백팔십만 원입니다. 어떠신가요? 옵션 많고 관리 상태 좋은 오늘의 차량, 어디 가셔도 이런 차량 찾기 힘드실 거예요. 혹시나 찾으시면 연락 주세요. 오늘 차량 마음에 드시거나 구매 의사 있으신 분들은 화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와이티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들 더욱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와이티카 김용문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